피씨알 테스트가 만 건 밑으로 다시 떨어졌습니다. 피씨알 테스트가 떨어지면서 확진자 수도 줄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확진자 상황을 알 수가 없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피씨알 테스트가 적은지 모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티비 시청자 여러분, 카트만두에서 최일수 인사드립니다. 시월 삼십일일, 시월의 마지막 날이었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토요일 네팔 소식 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피씨알 테스트가 좀 적긴 하지만은 코로나 브리핑 먼저 해드리고요. 두 가지 소식 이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토요일 마지막 날 총 확진자는 이만 오, 아, 이천오백팔 명이 나왔습니다. 이천오백팔 명이 나오면서 십칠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십칠만 칠백사십삼 명. 만 건도 피씨알 테스트가 안 했는데 이천오백 명이 나왔습니다. 카트만두 같은 경우는 천삼백오십칠 명이 추가되면서 칠만 육천삼백사십팔 명이 나왔고요. 지금 카트만두가 천삼백오십칠 명이고 전체 확진자가 이천오백 명이잖아요. 그래서 하루 확진자의 오십사 점 일 퍼센트가 카트만두 밸리에서 나왔습니다. 카트만두 밸리 세세하게 보면요. 카트만두 district가 천백십삼 명, 박타푸르가 마흔아홉 명, 랄리푸르가 백구십오 명 이렇게 신규 확진자가 나온 것으로 되어 있고요. 활성사례 체크해 보겠습니다. 활성사례 카트만두 district가 만 육천팔백구십 명입니다. 활성사례입니다. 박타푸르가 천백오십일 명, 랄리푸르가 이천삼백삼 명. 그래서 지금 현재 카트만두만 총 이만 삼백사십사 명입니다. 전국 확진 사례, 그러니까 활, 아, 확진이 아닙니다. 활성 사례의 오십이 점 칠이 퍼센트는 카트만두 밸리에 있습니다. 카스키도 계속 늘어나네요. 카스키. 포카라가 속해 있는 카스키 district가 구백육십일 명입니다. 카스키가 안 잡히고 있습니다. 지금 오백 명 이상 활성화 케이스를 갖고 있는 district가 총 열네 개이고요. 그리고 하나도 없는, 활성 사례가 하나도 없는 district가 하나가 더 늘어났습니다. 세 개로 늘어났습니다. 일단 오백 명 이상 활성화 케이스 갖고 있는 열네 개 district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파, 모랑, 순서리, 카트만두, 박타푸르, 랄리푸르, 치투완, 머건푸르, 카브레, 카스키, 노알포르시 웨스트, 당, 루판데히, 꺼일라리.
이렇게 열네 개는 오백 명 이상의 활성 사례를 갖고 있는 district이고요. 그리고 하나도 없는, 활성 사례가 하나도 없는 district는 무스탕, 머낭, 그리고 극서부 district에 바주라가 추가가 됐습니다. 아주 좋은 소식입니다. 바주라 같은 경우 계속 활성 사례가 있다가 제로가 다시 됐습니다. 이 상태 꾸준히 좀 유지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사망자는 열일곱 명이 나왔습니다. 열일곱 명이 나오면서 구백삼십칠 명. 지금 사망자가 계속 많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일주일에 백 명씩 나옵니다. 일주일에 백 명씩 나오다 보니까는 지금 시월 달에만 사백 명이 넘었어요. 사백 명이 넘어서 사망자가 굉장히 지금 급증하는 그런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전체 네팔 전체 활성화 케이스는 삼만 팔천오백팔십사 건입니다. 삼만 팔천오백팔십사 건이고 이 중에서 오십이 점 칠이 퍼센트 카트만두 밸리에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나 네팔의 또 다른 문제는 이 삼만 팔천오백팔십사 건의 활성화 사례 중에서 집에서 격리받는 사람이 삼만 천여덟 명입니다. 엄청 많죠. 그리고 병원이나 시설에서 격리받는 사람이 칠천오백육십육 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칠천오백육십육 명 중에서 위중한 환자는 아이씨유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이백구십육 명이고요. 그리고 인공호흡기를 장착하신 분이 육십구 명입니다. 이 아이씨유와 인공호흡기에서 실질적인 사망자가 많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시월 삼십일일 하루 동안 완치자는 이천이백육십사 명이 나왔습니다. 이천이백육십사 명이 나오면서 전체 누적 완치자 수는 십삼만 천이백이십이 명이고요. 회복률은 지금 칠십육 점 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나 이 칠십육 점 구 퍼센트의 회복률은 실질적인 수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계속 제가 방송을 들었다시피 더사인 말미에 한 오 일 동안 피씨알 테스트가 굉장히 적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회복해서 집으로 가는 사람은 많았는데 신규 확진자가 줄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게 시월 삼십일일 토요일까지 지속이 됐습니다. 만 건도 못했습니다. 만 건도 못하는 피씨알 테스트 갖고는 실질적으로 이것이 유의미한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네, 아무튼 지금 현재 네팔의 회복률은 칠십육 점 구 퍼센트를 보이고 있고요. 검역소 인원 또 빠졌습니다. 이백오십육 명이 빠지면서 지금 현재 이천사백십 명만이 검역소에서 집으로 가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검역소 인원들이 빨리빨리 빠져야지 되는데 피씨알 테스트 결과가 나오는데 보통 칠십이 시간 걸립니다. 네팔은.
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피씨알 테스트는 지금 하루 동안 구천이백칠십구 건만 실행했습니다. 만 건도 실행 못 해가지고요. 지금 현재 누적 피씨알 테스트 건수는 백사십사만 삼천삼백사십삼 건 보이고 있습니다. 이 구천이백칠십구 건 하루 동안 한 것에 이십칠 퍼센트 확진율을 보였고요. 네, 요렇게 코로나 브리핑 해드리고요. 오늘은 그 시월 십칠일부터 트레킹이 시작이 됐잖아요. 그랬는데 계속해서 사람들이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트레킹을 시작했는데 어떻게 하면 들어오느냐, 이것을 문의를 해 오셔가지고 제가 어저께 네팔 관광청에 들어가 갖고 다운로드를 받았습니다. 제가 옆에 띄워놓을 테니까 좀 보시고요. 전체적인 어떻게 하면은 네팔에 트레킹으로 들어올 수 있는지 제가 서류를 좀 체크를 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칠십이 시간 이내의 피씨알 음성 테스트지, 이거는 뭐 어디를 가나 지금 필요한 거죠. 이거 갖고 들어오셔야 되고요. 그리고 네팔 들어오시자마자 칠 일 동안 호텔 격리 필요하십니다. 그래서 호텔 검역 예약, 호텔 예약서가 들어, 갖고 들어오셔야 돼요. 갖고 들어오시고, 그리고 일 인당 오천 달러, 오천 달러 본인의 보험 보장 서류를 갖고 들어오셔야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전에, 전에 방송을 계속 드렸는데 헷갈려서, 헷갈려 하시기 때문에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들어오셔서, 네팔에 들어오셔서 칠 일 동안 호텔 격리 받으셔야 되고요. 오 일째 되는 날 피씨알 테스트 받으셔야 됩니다. 피씨알 테스트 여기서도 음성이 나오셔야지 칠 일째 되는 날부터 트레킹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트레킹 갈 때 그 가이드하고 포터들 보험가입 일 락씩 하셔야 됩니다. 일 락이면은 십만 루피예요. 이 방법은 어떻게 보험을 하느냐, 이것은 그 로컬 에이전시하고 이야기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이런 것이 다 되지 않으면은 지금 들어올 수가 없으십니다. 공식적으로. 비공식적으로는 모르겠어요. 비공식적으로 어떤 방법을, 다른 방법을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일단 공식적으로 지금 네팔 관광청에 나와 있는 거는 이러합니다. 변한 건 없습니다. 칠 일 동안 호텔 격리 후에 등산을 가실 수가 있습니다. 네, 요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요. 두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의 제목은 열여섯 명 직원 중 아홉 명이 이미 양성 반응, 이러한 제목을 가진 기사입니다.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정부는 지난 사월 코로나 환자를 위한 장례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지침에 따르면 바이러스에 감염된 신체를 취급하는 모든 사람은 장갑과 안경 그리고 보호대, 마스크와 함께 피피이를 착용하여야 하며 신체는 특수 가방에 밀봉해야 합니다. 육십 세 이상의 고령자는 고인에게 가까이 가거나 장례식에 참여할 수 없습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부터 파슈파티 지역개발 트러스트가 운영하는 화장터는, 화장터는 카트만두 계곡에서 코비드 나인틴에 감염된 시체를 화장하는 유일한 곳입니다. 화장장 노동자 열여섯 명 중 아홉 명이 이미 양성 반응, 양성 반응을 보였습니다. 정부 보고서에 따르면 카트만두 계곡은 이제 코비드 나인틴의 핫스팟이 되었으며 이 나라 감염된 사람들의 거의 육십 퍼센트가 밸리 안에 있습니다. 밸리는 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천팔백팔십팔 건의 새로운 감염을 기록했습니다. 정기 화장장을 담당하는 라주 레그미 씨는 오월 첫 사망자 이후 지금까지 육백 명이 넘는 코비드 나인틴 감염자 시신이 이 시설에서 화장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곳 노동자들은 칠 일 동안 일한 후 교대로 일주일 동안 휴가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러나 코로나를 옮길까봐 집에 가길 꺼린다고 합니다. 사체를 처리하는 것은 네팔 군대이지만 화장장에서 일하는 이들 역시 사체에 가까이 다가가야 하기에 언젠가는 코로나에 감염될 숙명을 안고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열여섯 명 직원 중에 아홉 명이 양성 반응을 이미 보인 이 회사는 카트만두 계곡 유일의 화장장, 전기 화장장 시설입니다. 파슈파티 다리 쪽에 이 화장장이 있습니다. 열여섯 명 중에 지금 아홉 명이 걸려 있고 나머지 인원으로 지금 이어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네, 아주 고생을 하고 있는 분들이죠. 아무도 나서서 하고 있지 않는데 이들은 지금 아직도 묵묵히 감염이 됐는데도 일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좀 약간 좀 먹먹한 소식이었습니다. 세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좀 좋은 소식입니다. Sauraha에 예상보다 많은 관광객이 들이닥치고 있다고 합니다. Sauraha는 치투안에 있는 유명한 지역이죠. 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랫동안 조용하던 Sauraha가 갑자기 붐비고 있습니다. 덧사인 명절 이후 관광활동이 증가한 것입니다. 랍디강 유역 국내 관광객 수가 증가하면서 호텔 예약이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호텔 기업인들은 예상한 것보다 더 많은 관광객이 Sauraha에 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Sauraha 지역 호텔 협회 회장인 디팍 바타라이 씨에 따르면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호텔이 호텔 베드가 예약되고 있다고 합니다. 호텔 운영자들은 갑작스러운 관광객 도착 후 휴가 중인 직원들에게 전화를 걸어 출근을 독려하고 있다고 합니다. 바타라시에 따르면 모든 관광객들은 네팔인들이라고 합니다. 카트만두, 포카라, 빌건지, 부뚜왈, 네팔건지 등을 비롯한 지역에서 청소년들과 가족들이 그룹으로 온다고 합니다. Sauraha에는 백십 개의 호텔이 있는데 그중 약 백 개의 서비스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관광활동이 증가함에 따라 레스토랑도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 호텔보다 레스토랑에서 더 많은 비즈니스가 일어났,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Sauraha의 디펜드라 카티워라 레스토랑 바 협회 회장에 따르면 Sauraha에 있는 팔십여 개의 레스토랑이 거의 문을 열었다고 하네요. 치투완 국립공원 지프 사파리도 시작이 되었고 코끼리 사파리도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Sauraha의, Sauraha에서 카트만두까지 운행하는 관광버스도 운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지역 호텔협회 Sauraha의 전 회장이기도 한 정글 사파리 롯지 관리인인 수먼 기미레 씨는 관광객 증가에 고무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는 국내 관광객 유입이 시작되었으며 코로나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모든 예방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치투완 국립공원은 정글 사파리를 위해 국내외 관광객들이 이곳을 많이 찾습니다. 관광객들은 희귀한 외뿔 코뿔소와 호랑이, 악어, 기타 동물들과 새를 관찰하기 위해 치투완 Sauraha를 방문합니다. 네, 좋은 소식이죠? 뭐 코로나가 이렇게 뭐 된 것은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뭐 그렇더라도 요번 더사인 명절을 맞이하여 가족 단위로 국내 관광객들이 치투완에 많이 간다는 소식입니다. 뭐 이렇게 좀 관광객이 좀 붐비고 그러면은 뭐 코로나가 번질만도 한데 그래도 뭐 그동안 한 칠 개월 정도 영업을 못 했잖아요. 호텔들이나 장사하는 식당들이 요번에 좀 활기를 찾아갖고 조금, 조금이라도 좀 경제적인 도움이 좀 됐으면 합니다. 대신 좀 코로나가 좀 확산되는 건 좀, 좀 막았으면 좋겠고요. 네, 자티비는 매일매일 이렇게 카트만두에서 여러분들한테 네팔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네팔 소식, 코로나 소식 받아보시길 원하시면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구독 후에 나오는 종 모양의 알림 설정, 전체 알림 설정하시면은 카트만두에서 제가 보내드리는 모든 소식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내일도 새로운 소식을 갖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